길장미 최병호. 6월의 담벼락은 샤넬 No. 5. 거리의 장미들은 몸 전체로 향을 피워내는 법을 안다. 불가리아 벌판에서 자라 손가락 긴 파리지앵의 귓불에서 증폭될 흑장미들은 모른다. 마을버스의 승객들과 인사하는 법. 가슴 속에 피어 종점까지 길게 향을 간직하는 법. 장미의 마을에서는 소음도 향이 된다. 코로나로 닫혀있던 학교 문이 장미의 계절에 열리고 꽃보다 향이 깊은 아이들은 아름다운 소음을 뱉어낸다. 이야기를 먹고 자란 장미들은 사춘기의 하굣길을 훌쩍 키 크게 한다. 그래서 길에서 자란 장미들은 뜨거운 햇살에도 시들지 않는다. 울타리를 넘어온 장미에 취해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소녀가 스틸컷이 되어버린 모퉁이. 노선버스들은 장미향을 담기 위해 빈차로 왔다.